네, dose response 모델입니다. Dose response 모델을 할 때 우리가 중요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직업보건, 산업보건 영역에서는 노출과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다는 겁니다. 노출과 노출이란 다, 자체, 그러니까 expose라는 자체가 외부라는 개념이 있죠. 외부에서 internal로 가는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조금 뭔가 고민해야 될 점이 생겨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라이브러리 설치할게요. 네. 자, 우리 몸에 이제 필수 요소가 있다고 상상을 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 적혈구, 백혈구를 백혈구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 보는 건데, 적혈구가 너무 적으면 빈혈 같은 질병이 생기고 너무 많으면 적혈구 과다증이 있어서 건강에 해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 필수 요소가 있지만 그것도 너무 많거나 너무 적으면 문제가 있고 적절한 양이 있는 경우 건강한 상태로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자료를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네, 자료를 생성을 해보면 계획이직이라는 데이터를 쭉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수치가 있을 때 이거를 랜덤 변수를 주되 어, 처음에는 역방향, 그 다음에 양방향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자, 그림 그려볼게요. 아, 아직 저걸 안 했군요. 네. 자, 그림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어떠한 요소가 너무 적으면 기능이 안 되는 거죠. 적정량 있으면 기능이, function입니다. 왼쪽. 기능이 되다가 적정량이 안 되면 또 쭉 하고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능이 떨어지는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우리가 고민을 할 것이냐 라는 이 부분인 거죠. 그리고 요소가 너무 없는 이 부분도 어떻게 기능을 고민할 것이냐 라는 게 이제 우리의 고민입니다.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은 그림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 몸에 필수적인 요소가 있는데 그게 너무 적으면 질병이나 사망 상태라고 볼 수 있고, 너무 많아도 질병이나 사망 상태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 적절량이 있는 것을 normal function이라 하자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걸 반대로 해볼까요? Function이 아니라 건강을 놔두고 biologic element가 예를 들어서 납에 노출이 되면, 납에 노출이, 벤젠에 노출이 되면 우리가 적혈구가 너무 적거나 너무 많아지기도 합니다.
벤젠에 노출되면 골수독성이라는 게 있는데 이 골수독성이 생기면 빈혈이 생겨요. 근데 골수독성이 심해져서 백혈병이 생기면 적혈구나 백혈구가 과다해집니다. 그래서 이 중간 지점이 굉장히 좋은 건데 요게 이제 exposure라는 걸로 바꿀 수 있겠죠. 이렇게 exposure가 돼서 우리 몸에 반응을 나타내는 걸 biomarker라고 하는데 이 biomarker 입장에서 볼 땐 biomarker가 너무 적다라는 건 아예 반응할 것이 남아있지 않다. 바이오마커가 너무 많다는 건 노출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질병이 생기는 거 아니냐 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요런 그래프 우선 그려보고요. 요거 복사하기 눌러서 네, 그러면 이제 그림이 되겠죠. 자, 지역사회 연구를 이제 고민해 보자는 거죠. 우리가 U-shape이 되는 거 먼저 기억하시고 지역사회 연구를 기억해 보면 지역사회 연구에서는 병원에 있는 분들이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따라서 병원에 계신 분들이 요만큼, 요만큼이 참여 못하다가 건강한 분들 대상으로 주로 참여를 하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질병이 생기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질병이 생기는 게 만약에 노출자 중심으로 가면 오른쪽에 있는 질병들이 생기겠죠. 저절로 뭐 쇠약해지는 분들 입장으로 보면 왼쪽으로 질병이 생기는 분들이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는 노출자 중심이기 때문에 그, 하지만 여기 있는 분들이 점점 나이가 노화가 진행이 돼서 바이오마커가 줄기 때문에 이렇게 J-shape 부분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추적 관찰하면 노출이 높은 분들이 나타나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J-shape을 하는 방식으로 그 연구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이런 방식으로 그래서 J-shape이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볼게요. 네. 그래서 우리가 short-term follow-up을 하면 아직 질병이 안 생기니까 U-shape을 관찰하게 되고 long-term follow-up을 하면 이렇게 J-shape인데 그 사망에 이른 분들까지 관찰이 되니까 어떤 바이오마커와 질병 간의 상관관계가 있는 것처럼 선형 관계를 이제 찾게 되는 거죠. 요렇게 요 부분 연구가 되니까 이제 그 반대죠.
이렇게 선형관계가 일어나는 방식으로 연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오는데 볼까요? 산업보건에서는 건강한 근로자가 직장을 갖고 직장을 가진 후에 일에 따라 물리학적 인자에 노출이 되는 거죠. 만약 그림의 바이오마커가 일을 하면서 노출되는 유해인자와 관련이 있다면 사업장에서는 바이오마커가 매우 낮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건강한 분들이 일을 하러 오고 이 중에 노출이 돼서 늘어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사업장에서는 없다라는 거죠. 근데 장시간이 진, 지나게 되면 요 부분이 조금 생기지만 이 부분이 더 생길 수 있다. 그래서 J-shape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short-term follow 하냐 U-shape, long-term follow 하냐 J-shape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더라. 그래서 실제 연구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연구의 많은 부분들은 어떻게 분석을 하냐 보다 어떻게 대상자를 선정하냐에 따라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실제 연구를 했을 때 요 데이터를 딱 줘요. 여기까지 딱 데이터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까지. 자, 그리고 연구를 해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그 연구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해도 되지만 결론은 조금 더 추적 관찰을 하자라는 부분을 꼭 얘기를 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요 박스 바깥, 밖에까지. 네. 그래야 건강이 안 좋아지는 분들을 찾을 수 있고, 그래서 이 바이오마커가 과연 연구에 적합하냐. 그래서 바이오마커 사십이 지나갈 때 이쯤부터는 건강이 위험하니 가이드라인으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느냐, 그래서 가이드라인 포인트로 여기를 잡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모형 차이 한번 볼게요. 우리가 여튼 우리가 지금 요만큼에 대해서 연구를 한다. 그래서 J-shape까지 찾았다 라고 보면 sigmoid curve냐 linear regression이냐에 따라 중간값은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결국에 저농도와 고농도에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걸 어떤 얘기냐면 우선 독성에서는 엘디 오십, 오십이라고 합니다. Lethal dose 오십이라고 하는데 노출된 사람 중에 오십 퍼센트가 사망하는 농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디 오십가 큰 물질은 적은 물질보다 많이 노출돼야 노출된 사람의 오십 퍼센트가 사망한다는 거죠. 엘디 오십가 lethal dose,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엘디 오십, lethal dose 오십, 엘디 오십이 십, 십이다. 그럼 어떤 물질은 십만큼 노출되면 노출된 사람의 오십 퍼센트가 사망하시는 거예요. 근데 엘디 일이다. 일만 노출돼도 오십 퍼센트가 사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엘디 일이 더 독한 물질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 한 자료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regression 말고 logistic regression 돌릴 때 늘 보는 sigmoid function이죠. 자, sigmoid function이고 요걸 가지고 dose를 일부터 십까지 주고 여기에 대해서 sigmoid function을 했어요. db 어, plot 디에프가 왜 안 그려지죠? 아, 네. 어, 이게 안 그려지는 분들은 df, 네. 우리가 dose E, y는 rsp m 포인트, 지금 요렇게, 아, gom, 네. 자, 그러면 자주 보는 그래프죠? 그래프를 그려놨나? 아, 여기 그려놨네요. 자, dose에 따라 response가 이렇게 올라가는 걸 하나 했어요. 그래서 선형 관계보다는 이제 요거를 요렇게 한번 예측을 해보자는 거죠. 자, 엘디 오십을 얘기를 했는데 과하게 좀 갈게요. 엘디 칠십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점이 하나인데 여기에 이제 randomness, 무작위성을 좀 증가시켜 볼게요. 자, 그러면 response에 이제 납이라는 무작위성을 좀 넣어봤고요. 그래서 실제 sigmoid 관계가 있는 그래프인데 여기에 무작위성을 좀 넣었어요. 납에 노출되는 경우 그렇다고 보고, 그래서 실제 예측한 값과 납이, 납으로 인해서 무작위성이 증가하는 부분을 가지고 이게 영 점 구에서 영 점 칠일, 그러니까 요 정, 요 정도 response가 반응이 칠십 퍼센트 생기는 그 점을 우리가 엘디 칠십 이렇게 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구해 볼게요. 그랬더니 오 점 팔일, 오 점 팔일 정도 노출되면 칠십 퍼센트가 사망하는 굉장히 높은 가상의 부분을 했죠. 자, 일 차 방정식으로 이걸 피팅을 해보면 일 차 방정식 돌리고 예측값 구하고 이 예측값이 칠십일 경우 요거를 이렇게 하면 편하죠. X W H I C H predi 원은 영 점 칠 이렇게 하면 피, 필요해요. 근데 보시면 아무것도 안 맞죠. 왜냐면 실제 X를 보면 영 점 칠이 없을 거예요. 딱 떨어지지 않아요.
어, 있네. 영 점 칠 있네. 아, 칠 점. 네? 뭐죠? 아, X 말고요. X 말고요. 프레디 원. 이게 반응이잖아요. 이게 영 점 칠로 딱 떨어지는 게 없다는 거죠. 보면 요렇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추를 가야 되는 거죠. 얼추. 예를 들어서 라운드 요건 되나? 라운드 이 정도 해야 되나? 네, 삼 정도? 자, 이 정도 해야 되네요. 자, 이렇게 가면 요 중에 이제 육 점 오일일 때, 예를 들어서 육 점 오일, 육 점 오일 정도일 때 얼추 칠십 정도가 나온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 점 사칠, 선형으로 했을 땐 육 점 사칠, 그 시그모이드로 했을 때는 오 점 팔일. 그러니까 시그모이드로 했을 때 독성이 더 높은 물질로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어떤 모형이 좋다가 아니라 그때그때 다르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요. 자, 이걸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Dose와 response를 놓고 거기에 그림을 좀 그려보면 그림이 그려지겠죠? 이런 그림이에요. Linear assumption을 통하면 칠십 퍼센트가 사망한 요 response X선을 딱 걷어요. 그랬더니 칠십 퍼센트에 해당한 요 부분이 육 점 아까 얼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육 점 사칠 정도면 돼요. 그리고 요렇게 예측을 하면 여기는 한 오 점 팔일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어떤 독성이냐를 다르게 설명할 수 있죠. 오에서는 딱 만나네요. 오에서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고 대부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모형을 그렇게 만들어서. 그럼 저농도에서는 어떤 게 나을까요? 그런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요 정도의 데이터를 갖고 연구할 땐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만약에 요 정도의 연구를 갖고 할 때 또는 요 정도의 연구를 갖고 할 때 선형이냐 아니냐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난다 정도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럼 어떤 게 오느냐? 그때그때 다른 거죠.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독성에 대한 설명이 달라진다. 어떠한 방식으로 설명할지 꼭 고민을 해야 된다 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럼 어떤 게 더 적합할까요? 우선 통계를 좀 돌려보면 되겠죠. 통계 중에 좋은 거는 그 R 제곱 또는 residual 값이 적을수록, 그럼 아니면 모형 적합도가 높을수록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코호트 특성에 따라 한번 고민을 먼저 해볼게요. 모델 피팅은 좀 뒤에 하고요. 코호트 특성이라는 건 뭐냐면 코호트의 디자인이 아니라 시점적 디자인이 되는 거예요. 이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Early cohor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왜냐면 초반에는 dose가 높은 사람을 위주로 연구가 되죠. 우리 그 저번 시간에 봤었죠. Dose가 높은 사람 위주로 높이 노출, 노출이 굉장히 높은 사람 위주로 연구가 처음에 진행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보시는 요런 부분이 연구가 된다는 거죠. 그럼 리니어로 하는 게 좋을까요? Sigmoid로 하는 게 좋을까요? 요거는 삼 차 방정식이에요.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아이고, 뭐가 좀 됐나요? 아, 제가 뭘 안, 안, 전체를 다 안 복사했네요. 요걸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럼 이제 요 부분이 도는 거죠. 여기 보시면 삼 차 방정식으로 피팅한 거 하나, 아, 여기 있네요. 일 차 방정식 sigmoid function으로 피팅한 것, 이렇게 되는 거죠. 각각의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요걸 통해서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우선 통계적 모형으로 할 필요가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초반 코호트냐, 전체 코호트냐, 중간 코호트냐, 어떻게 대상을 선정했느냐가 더 중요한 부분인 거죠. 자, 코호트 특성에 따른 상황적 이론적 모델을 보면 일, 이, 삼, 사 차를 다 해봤어요. 그리고 모델을 다 그려봤어요. Dose가 이 정도 있을 때, 보통 나중에 잘 된 연구는 한 요 정도부터 연구가 되죠. 요 이하는 뭐다? 회사에 취직을 안 하신 분 또는 병원에 계신 분들이고, 지역사회에 있다가 점점 노출이 많아지면서 질병이 생기고, 노출이 엄청 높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네, 노출이 엄청 높으면 만성질환이 생기시기 전에 손상으로 사망하신다든가 다른 질병으로 사망하는 부분이 높아서 잘 관찰이 안 되는 부분 있죠. 아니면 버티신 분들만 버텼다. 이렇게 그래프가 되겠죠. 자, 이때 ANOVA를 합니다. ANOVA를 하면 모형 네 개에 대해서 ANOVA를 돌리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요 여기 있다. 알에스에스 어 이게 뭐지? 레, resi resi 음 resi 네. 어 요게 요게 뭐냐면 요겁니다. 이, 요거죠. 어떤 점들을 예측할 때 선을 그었을 때 이 선에서 요 차이가 있잖아요. 야, 요 차이가 적으면 잘 예측이 된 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값이 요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일 차 방정식을 했을 때 이게 크면 잘 예측 못한 거죠. 그래서 점점 점점 잘 예측을 하고 어, 사 차 방정식이 제일 잘 예측했네요. 사 차 방정식이 뭐지? 무슨 색깔이죠? Deep pink. 요거네요. 뭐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살짝 올라간 부분이거든요. 네, 이렇게 돼서 뭐 모형적으로는 이렇게 좋은데 우리가 중요한 건 뭐다? 잘랐을 때 어떤 대상 선정했냐가 더 중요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 농도가 높을 때 낮아지는 부분을 고려한다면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요거가 없는 데선 또 누가 맞을 것이냐, 그런 것들이 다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해보면, 자, 연구를 하다 보면, 연구를 하다 보면 실제 이 부분은 competing risk라는 부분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잖아요. 왜냐면 그 예를 들어서 어, noise exposure가 있어요. 이거는 outcome이 두 개죠. Hearing loss, 또 뭐, 뭐가 있을까요? 예. 왜 noise exposure면 injury death가 되죠? 노이즈가 어디서 생기죠? 노이즈는 어디서 생기죠? 네, 기계에서 생기죠. 또 뭐 어디서 생기죠? Heavy machine에서 생기죠. 자, machine heavy machine 이런 데 생긴다는 건 뭐죠? Injury death의 확률이 높아지죠. 이게 숨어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굉장한 소음에 노출되는 분들은 만성질환이 생긴다기보다는 이렇게 사망이 되어 있고 이게 detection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코호트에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된 코호트가 주로 연결이 되고 이렇게 된 코호트에서는 선형 회귀 분석을 그냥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실제로 빅데이터를 다룬다든가 전체 데이터를 다루면 이렇게 그래프가 U, U shape이 대부분 나온다는 거죠. 이 U shape 중에 어떤 부분을 연구할 건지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여튼 보통의 코호트로 연구가 된다면 그림이 이렇게 나오겠죠. 아, 그림 그려놨나? 네. 이때 ANOVA 그려볼 수도 있고 linear regression을 어떻게 그렸나 봅시다. 아, 여기를 포함할 때와 포함하지 않을 때를 그려보는 거네요. 이는 포함할 때고 삼는 포함하지 않을 때잖아요. 그때 똑같은 선형이라고 해도 독성의 기울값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죠. 네, 그럼 어떤 게 더 맞는다? 상황에 따라 해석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 그런 해석을 충분히 했을 때는 아노바를 돌려서 어떤 모형이 알에스에스가 줄어드는지를 보면 되겠죠. 자, 삼 차 이상의 모형에서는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선형 모형에서는 차이가 상당한다. 어떤 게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의 연구가 어떤 베이스에서 하는 건지, 목적이 보호인지 보상인지를 고려해서 모델 피팅을 해야 된다 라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체 실습 자료 중에 구 이하만 가지고 할게요. 구 이하. 여기 있는 분들 어차피 측정이 안 되니까 구 이하만 이렇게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지울게요. 구 이하만 가지고 했더니 일 차, 이 차, 예? 이, 삼 차 sigmoid GAM 모델 이렇게 갔네요. 오, 이, 이게 제일 좋고 삼 차나 GAM 모델이 좋네요. Sigmoid 자체는 안 좋죠. 왜냐면 sigmoid에 우리가 여기다 저걸 넣으면 될 텐데, PB, 납, 납을 넣으면 될 텐데, 그쵸? 음, 여튼 sigmoid는 이게 파란색이 뭐죠? 아, S가 sigmoid고 G가 갬이고 삼가 삼 차, 일이 일 차죠. 그러니까 뒤에 게 이렇게 있어서 요게 있어야 sigmoid는 이렇게 측정을 할 텐데 바로 이제 이렇게 되는 부분이고 별로 안 좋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갬을 모델하면 지글지글 하긴 한데 너무 많이 했네요. 어, 한 십, 십 차 정도만 합시다. 그래도 좋네요.
좀 덜 찌글찌글 거리죠. 제가 볼 때는 어차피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조금 괜찮아졌네요. 자, 오 초 정도로 get model을 돌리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는 뭐 각각 다르다, 상황이 다르다를 이해하시면 되고, take home message를 보면 high dose exposure cohort가 있는데 no dose response relationship이 있을 수 있다. 그 에스엠알이 높지만, 왜냐면 high dose 어딨죠? 여기서 만약에 high dose 끝까지 갔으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얘만 갖고 linear regression을 하면 어떻게 되죠? 그걸 안 했네요. 이렇게 나오겠죠. 얘만 갖고 linear re... 얘만 예를 들어서 얘만 갖고 linear regression을 했다. 그럼 어떻게 나올까요? 네. 이렇게 나오겠죠. 또는 과도하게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통계적 의미가 없게 나오겠죠. 전체를 했기 때문에 나오는, 요 숨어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첫, 첫 시간에 얘기했을 거예요. High dose exposure에서는 linear regression을 돌리면 큰 의미가 없더라. 자, moderate dose exposure cohort가 있으면 dose response relation이 있는데 healthy worker effect가 이걸 약하게 하는 거죠. 요게 남아 있고 요거 이상이다 그러면 꺾이니까 약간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좀 약해진다 라고 보는 거고, all dose exposure cohort가 있으면 dose response relation이 있는데 healthy worker effect를 하면 엘디 오십이라는 것이 있는데 요게 어떤 걸로 하냐에 따라 over 또는 under estimation이 되더라. 근데 그 이유는 selection selection step에서 생긴다. 여기를 고려하냐, 여기 U-shape인 여기를 고려하느냐에 따라 다, 달라진다. 그 best model이라는 게 statistical best model은 있는 자료만 갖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없는 자료 때문에 생기는 문제지 요 안에서 이걸 얼마나 잘 분석하느냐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아니다 보니 문제가 된다. 그래서 어떤 모델이 중요한지는 데이터와 같이 자신만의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threshold point 찾아볼게요. 여기 threshold point 찾을 수 있어요? 영향이 거의, 이걸로 갑시다. 영향이 거의 없다가 요쯤부터 확 증가하네요. 그쵸? 그 threshold point가 한 이 점 오 되는 것 같아요 라고 우리가 한번 말해보고 싶다는 거죠. 자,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그거는 이 동영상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때 요런 방식으로 좀 갈 거예요. 지금의 것을 이제 찾는 방식인데요. 요거는 추가로 요 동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 모델을 만들 거예요. 자, 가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몇 점이냐? 몇 점일까요? 이 점 일 이 점 일 점이네요. 네. 그래서 야, 이렇게 이 점 일 점에서 최소 에이아이씨를 보였습니다. 이 점 일 점을 찾는 과정이죠. 요거는 이 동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